만한데?
인내하라, 아트록스 잡아라. 자유가 곧 찾아올 것이다.
이번 판은 말파이트. 금살이 어서오고. Q. 오, 뭐야. 오케이. 이 친구 뭐지? 니달리가 top은 안 오는 것 같은데. 갱 안 되는 거 알고. 살짝 피해주고 있어. 사슬 걸고. 끌려오면은 한 대 더 치고. 오케이. 그리고 이 상태에서 타자. 바로 타면 돼. 그렇지. 까비. 컷! 선열이랑 스테라 가면 돼. 응. 라카나, 너 top은 텔레포트 타줘도 왜 내 칭찬은 없어? 조금 섭섭한데? 이게 확실히 그런 게 있어. 방송인도 나 같은 듣보잡 쓰레기는 막 언급도 안 해주고 무조건 유명하고 유명한 사람한테만 그거 한다니까? 빨아준다니까? 억바? 나는 1도 없고 뭔가 섭섭하고 서운한데 이거는? 어? 라카나, 이거 top 혼자 텔레포트 타고 저 말파이트 텔포도 안 탔는데 왜 내 칭찬은 없어? 와! 오리아나! 와! 오리아나 방송 보고 있구나. 고마워. 나 같은 듣보 쓰레기 방송을 보다니. 고마워, 오리아나야. 캐리해줄게. 그래, 너는 라인전에서 마순판 채워라. 나는 너 때린다 그냥. 어. 잠깐만, 이거 오히려 노려보자. 직관 척하고. 궁 써야지? 그렇지. 잘 가라, 말파야. 끄어! 나탈리님 드세요. 나이스.
아. 그냥 그웬 같은 이제 좀 끌리는 챔프는 스토리에 관심이, 스토리랑 게임 둘 다 관심이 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 여기서 탔나 보다. 딱히 그게 아니라면은, 어? 끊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 쟤 텔 끊음.
적 더블 킬.
딱히 그게 아니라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그냥 둘 다 관심 있어요. 말파 상대 선닌탑 안 가요? 가면 딜교가 애매해지.
제압되었습니다.
얘 뭐하지? 자꾸 선 넘네? 야!
제압되었습니다.
선 넘지 마. 깊게 들어온다. 가자. 급게 들어왔다. 얘 먼저 보죠. 아, 근데 이거 솔방울탄 먼저 터트리지 말고 그냥 이거 바로 봤으면은 잡았겠다, 저거. 이건 내가 좀 실수했네. 어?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용탐 준비하자, 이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와, 니달리 창을 피해버려. 그거죠. 말파 궁 없잖아. 아까 빠져가지고.
적을
와! 게임이 그냥 깔끔한데?
더블 마무리.
클린하고. 감사해요, 정글이랑 top. 그래. 이렇게 나랑 같이 붙여주면 얼마나 나도 기분이 좋고 서운하지가 않겠어. 어? 그 소홀함이 약간, 뭐라 해야지, 소외감이 든다랄까? 아이, 그럼, 오리아나가, 어? 어느 정도 받쳐줬으니까 이게 가능한 플레이였던 거지.
포탑을 파괴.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 오리아나야. 가죠? 이건 아직 갈만한데?
제압되었습니다.
이거지. 이래야 라인 손해를 안 봐. 안 당하지, 어? 나 안 죽음. 나 얘한테 안 죽음. 뭐지? 이걸 왜 불러오지? 잘 가라. Destroyers World!
마무리.
Very good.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내자. 끝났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임이 좀 심하게 깔끔하긴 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잠깐만. 잘못 쓰긴 했다, 스킬. 풀을 왜 박았지, 내가? 저 궁 있는 알리한테. 한타 갈 거야, 우리. 서렌 쳤네. 까비! GG. 내리고. 리븐이 잘하네요, 확실히. 하지만, 아, 오리아나를 내가 안 줄 순 없지. 오리아 고마워. 와, 이걸 날 준다고? 너네 리븐한테 퍼버줄 거 아니었어, 이거? 이거 왜 나 줬어? 고맙다.